지금 상황은 안철수 후보 지지율은 확실히 상승하고 있는 것 같고, 예. 어떻게 보세요?
윤석열 후보의 실망한 보수표가 안철수 후보에게 쏠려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국민들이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갖고 있는 굉장히 희화화된 이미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엠비 아바타입니까?
아. 예.
그다음에 갑철수로 대표되는 안철수 후보가 갖고 있는 굉장히 희화화된 이미지가 있는데요.
음.
결국 이재명 후보가 대비됐을 때는 이재명 후보가 갖고 있는 유능하고 실용적이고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이미지보다는 국민들에게 웃음을 줄 수는 있지만 그 대한민국을 바꿔나갈, 이끌어나갈 미래와 비전을 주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음. 음. 근데 만약에 단일화가 된다면,
국민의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
안철수 후보에게 단일화가 된다는 것은 제가 봐서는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이 칠십 년 제일 야당이 저는 공중분해되는 겁니다.
음. 그렇죠. 당 해체 수준이 되는 거겠죠.
해체가 돼야죠.
예. 완전히 이제 세력이 넘어가게 되는 거니까요.
예.
그 달파멸공 해가지고 윤석열 후보가 올렸던 사진도 있고 영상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은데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요.
예.
어, 정말 이렇게 멸공이란 얘기를 <laughs> 에스엔에스로 이 관종 형태를 하는 것, 여기에서 왜 만족을 느끼는지 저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고 부끄럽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또 여기에 영합하는 대선 후보? 이게 뭡니까 도대체.
음. 중도 외연 확장을 위한 어떤 방법론이 지금 현재 하는 것처럼,
지금의 우리 국민들이 깝깝해하는 문제를 풀어주기 위한 저는 좀 거시적인 과제들도 저는 좀 던져서 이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이 권력구조 개헌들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
예. 음.
또 하나는 연금 개혁입니다. 젊은이들 같은 경우는 나도 연금을 붙는데 내 노후는 책임질 수 있을까, 이런 분들 불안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노후. 그렇습니다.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확실히 뭔가를 만들었던 것처럼 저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저는 이런 거시적인 과제들을 제시할 때 저는, 저는 이재명 후보에게 더 많은 사람들이 유능한 후보의 모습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말씀, 지금 선대위에 안 계시죠? 그냥 최고위원이십니다.
예, 최고위원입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